알파사이츠 합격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사이츠는 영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투자 자문 기업입니다. 뉴욕, 홍콩, 서울 등 세계 주요 도시에 지사가 있으며 주 고객은 투자회사, 전략 컨설팅펌, 비영리 기관 등입니다. 알파사이츠는 고객사들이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특정 분야의 전문가를 연결해주거나 자문을 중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미 지역에서 유학을 마치고 온 지원자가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을 통해 작성한 이력서로 영국계 기업 알파사이츠 채용 서류 전형에 가볍게 합격한 스펙과 주요 면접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사이츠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이십 대 중반 지원자였으며 북미 지역 대학교를 졸업했으며 일 년 이상 대내외 활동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은 없었습니다. 지원자는 외국계 기업에서 비즈니스 자료 분석 및 컨설팅을 지원하는 업무로 입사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업무와 관련된 특별한 경험이 없어서 자신의 스펙으로는 외국계 기업에 입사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무엇보다 유학생활을 오래 해서 국내에 있는 외국계 기업 정보와 취업준비 방법을 알지 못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컸습니다. 하지만 지원자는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가 직접 작성해준 국문, 영문 이력서를 제출하자마자 영국계 기업 알파사이츠 채용을 포함하여 다양한 외국계 기업으로부터 면접을 제안받았습니다. 영국계 기업 알파사이츠 채용은 영문 이력서를 제출하고 난 후 이메일로 전달받은 비디오 전형 면접이 가장 먼저 진행됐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해진 시간 내에 녹화하여 전송했고 비디오 전형 합격 후에는 면접관과 화상 면접이 진행됐습니다. 지원자는 레쥬메이크 이 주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국어, 영어 면접, 케이스 스터디 면접, 인성 면접, 직무 면접 등 다양한 면접 유형에 맞추어 모범 답변을 제공받았습니다. 조리 있게 말하는 것을 가장 어려워했던 지원자였지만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가 만들어준 스토리텔링 기법의 모범 답변 덕분에 모든 면접에 자연스럽게 자신의 강점을 깔끔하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알파사이츠 채용이 진행되는 동안 지원자는 리테일 산업에서 유명한 외국계 기업에도 면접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기업의 특징에 맞추어 면접 답변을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에게 꼼꼼하게 코칭받았습니다. 지원자가 신청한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 프로그램입니다. 이 주 취업 컨설팅 패키지입니다. 국문, 영문 이력서 작성 서비스, 외국계 기업 잡 서치 방법, 일 대일 모의 면접 롤 플레이, 연봉 협상 전략입니다. 처음에는 취업 준비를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어려워했던 지원자였지만 레쥬메이크 이 주 취업 컨설팅 패키지를 통해서 국내 기업, 외국계 기업 면접까지 동시에 가이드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는 취업 준비 삼 주 만에 국내 리서치 연구기관과 컨설팅 회사 두 곳에 최종 합격했지만 외국계 기업 취업을 목표로 삼고 입사를 정중히 거절한 후 더욱 박차를 가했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